안녕하세요, 공구사입니다. 여러분, 인테리어 무조건 예쁘게만 한다고 답이 아닙니다. 인테리어 예쁘게만 하려다 보면 분명히 후회하실 수가 있어요. 오늘은 반셀프 인테리어를 진행을 하실 때 천만 원을 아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실력 있는 업체는 어떻게 고를 수 있는지 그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아마 반셀프 인테리어를 하실 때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워낙 많고 공정이 다양하니까 어떤 순서로 진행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자재는 어떻게 시켜야 하는지, 실측하는 방법은 어떻게 알 수 있는지, 도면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도면을 어떻게 만드는지 모든 게 다 걱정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잘 모르는 상태에서 진행하면 재공사를 하는 경우도 발생을 하고 공사하다가 멈추기 때문에 시간과 돈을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하나라도 공감이 되시면 오늘 영상 하나만 보시더라도 구십 퍼센트 이상 고민이 다 해결되실 겁니다. 만약 지금 이런 고민들 때문에 반셀프 인테리어를 망설이고 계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돈, 시간, 에너지 모두를 아낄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놨어요. 반셀프 인테리어에서 돈이 새는 가장 큰 이유는 자재도 업체도 잘못 만나서가 아니에요. 바로 공사 순서를 제대로 정립하지 않고 어설프게 아는 상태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사 순서 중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있어요. 이게 진짜 진짜 중요해요. 의외로 다른 곳에서 말을 잘 안 하더라고요. 바로 우리 집에 완성된 그림이 있는 거예요. 완성된 그림이 있으면 업체 미팅할 때부터 완전히 달라져요. 예를 들어 현장에서 전기 사장님이랑 목공 반장님이랑 공정별로 현장에서 미팅을 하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완성된 그림을 쫙 펼쳐놓고 내가 디자이너 겸 현장 소장이 되는 거예요. 대화를 해보면서 작업 스타일도 판단하고 일정도 물어보면서 미팅을 하면 어느 정도 계획이 서게 되거든요. 집에 가서 미팅한 내용을 바탕으로 내가 직접 공사 일정을 잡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제대로 된 계획이 생겨 인테리어가 훨씬 쉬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미팅을 해야 업체에서도 아, 이 사람 완전 초보는 아니구나 하고 대화가 동등하게 진행이 돼요. 동등하게 대화가 안 되면 업체에서도 비용을 더 올려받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 공사를 시작했을 때 중간에 끊기지 않고 입주 청소까지 쭉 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죠? 공사 중간에 끊기면 그게 다 비용이라는 거. 그러니 이 부분 꼭 잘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인테리어 순서랑 각 공정이 뭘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바로 철거입니다. 철거는 전체 철거를 할 건지 화장실은 빼고 할 건지 범위를 먼저 정해야 돼요. 만약 욕실 휴지 걸이를 매립용으로 하신다면 이런 것도 벽을 먼저 뚫어놔야 하잖아요.
이런 것도 다 철거 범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작업자들 따라다니면서 계속 지시할 수가 없는데 어디서부터는 철거이고 어디까지는 철거가 아니고를 사인펜으로 미리 현장에 표기를 해두는 거예요. 그래야 일이 훨씬 편해집니다. 그리고 철거가 끝나면 바로 창호 발주가 들어가야 돼요. 창호는 주문 제작이라 제작 기간이 꽤 걸리기 때문에 미리 발주를 넣어놔야 돼요. 샤시는 정말 정말 중요해요. 할까 말까 고민하지 마시고 할 수 있으면 하세요. 왜냐하면 샤시는 단열의 기초거든요. 예산이 넉넉하지 않으시다면 샤시를 일단 하시고 남은 예산으로 인테리어를 짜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은 시스템 에어컨을 하실 거면 배관 작업을 이때 해놔야 돼요. 안 그러면 예쁘게 인테리어를 해놓고 흉물스럽게 배관 노출이 다 되거든요. 그 다음은 설비입니다. 설비는 물 쓰는 곳은 설비가 하는 거예요. 특히 화장실을 전체 철거를 했다면 방수 새로 하는 거, 젠다이 부분을 만들려면 이제 조적을 쌓아야 되잖아요. 이런 것도 다 설비가 하는 거고요. 대면형 주방을 만들 때 수도 이설이 필요하면 이런 것도 다 설비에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단계는 싱크대 실측입니다. 싱크대는 주문 제작이라 제작 기간이 보통 일, 이 주 걸려요. 그래서 철거가 끝난 뒤에 실측을 먼저 해두면 나머지 공정이 진행되는 동안에 제작을 하는 거예요. 싱크대를 발주를 하면서 신발장, 냉장고장, 붙박이장 같은 거 여기에 모두 포함이 되는 거예요. 이때 싱크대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할지, 신발장은 뭐 기존 사이즈대로 할지 넓힐지 미리 정리해서 발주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다음은 샤시 설치입니다. 샤시를 옮길 때 사다리차가 필요한데요. 이때 목자재랑 타일을 미리 준비해서 같이 올리는 거예요. 그래야 시간과 돈을 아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샤시까지 정리가 됐으면 이제 전기 일 차입니다. 전기 일 차는 보통 목공이랑 같이 진행할 수도 있고요. 목공 하루 전에 먼저 할 수도 있어요. 이때 전기를 쓰는 기구들의 배선 작업을 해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집이 구축이면은 차단기는 꼭 확인을 하세요. 이제 목공입니다. 목공하기 전에도 뭔가 준비할 게 되게 많았죠. 목공도 되게 중요한 공정인데요. 인테리어의 뼈대를 만드는 작업이에요. 가벽을 세우거나 천장을 새로 친다거나 혹은 뭐 우물천장이나 천장 보강 작업도 이때 하고요. 확장된 집이라면 확장된 면의 단열 작업도 이때 하고요. 문 설치, 걸레받이, 몰딩 이런 게 모두 목공에 포함되는 거예요. 만약 바닥 마감이 마루라면은 걸레받이는 마루에서 하는 게 맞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이걸 안 해두면은 공사가 중간에 끊깁니다. 잘 들어주세요. 목공 작업이 진행되는 동안에 우리는 마감 자재를 모두 발주를 넣어야 돼요. 목공이 마무리가 되면 우리 집 기본 틀은 정해지고 정확한 마감재 양을 알 수가 있어요. 이때 사이즈를 재서 모든 자재를 이때 발주를 넣으세요. 그래야 공사가 중간에 끊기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은 타일입니다. 화장실, 주방, 현관, 베란다 곳곳에 타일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들을 한 번에 몰아서 진행을 해야 돼요. 중간에 빠진 부분이 있다면 돈이 추가로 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타일 시공할 때는 미리 쪽 타일 나오지 않게 시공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야 마감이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다음은 페인트입니다. 베란다 정도밖에 없을 거예요. 주거 공간은 도배를 많이 하니까 페인트가 많이 없어요. 정말 고급스럽게 한다면 벽면을 다 칠로 뿌릴 수도 있어요. 칠 종류도 정말 다양해서 퀄리티 높게 하려면 벽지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게 나오기도 합니다. 그 다음은 필름이에요. 도장이 끝나고 난 다음에 필름을 붙이면 돼요. 퍼티나 프라이머 같은 바탕 작업을 꼼꼼하게 해놔야 결과가 깔끔하게 나와요. 필름 작업은 생각보다 정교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공정이고, 그리고 필름은 일반적으로 보이는 면만 시공을 해주시거든요. 내가 만약 안 보이는 부분까지 좀 디테일하게 마감을 하고 싶다면 안쪽까지 감싸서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이제 중간에 폐기물을 한번 버려야 되는데요. 여태까지 공사하면서 모아둔 폐기물을 바닥 작업하기 전에 싹 다 치워둬야 바닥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때쯤 폐기물을 치워달라고 꼭 요청을 하세요. 그러니까 필름까지 끝났으면 마루나 장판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마루면 걸레받이를 이제 보통 마루팀에서 하는데요. 뭐 바닥을 장판으로 하시게 되면 목공 하실 때 걸레받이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공사하기 전에 현장 미팅을 꼭 하세요. 왜냐하면 바닥 상태가 고르지 않으면 추가 작업이 꼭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바닥 작업이 끝나면 무조건 보양을 대충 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바닥 다 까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도배입니다. 도배는 밑작업이 퀄리티를 좌우하니까 꼼꼼하게 해야 되고, 특히 무몰딩 마감을 하실 거면 작업자 실력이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작업이 다 끝나면 코너 보호대도 해주어야 집이 손상이 안 갑니다. 다음은 화장실 도기류 설치입니다. 다만 도기 설치할 때는 정확한 위치를 잡는 게 중요한데 이날은 현장에 꼭 계셔야 돼요. 위치를 봐줘야 하기 때문인데요. 위치를 안 봐주면은 작업자분들이 알아서 하세요.
그런데 내가 이 부분이 마음에 안 들면은 다시 뜯었다가 재시공을 했을 때 흠집이 나기 때문에 마감이 지저분해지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 꼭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예산이 정말 부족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화장실 공사는 살면서도 할 수 있어요. 마지막은 전기 이 차입니다. 전기 이 차는 앞전에 배선 작업을 한 거고 이 차 때는 조명 기구류를 설치하는 단계예요. 만약에 조명이 바뀌어서 조명 사이즈가 바뀌었다면은 미리 얘기를 하셔야 돼요. 천장 타공을 해놨는데 구멍이 안 맞으면은 천장 보수 작업이 또 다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 미리 잘 준비를 해 놓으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오신 거라면은 거의 다 끝났습니다. 많이 오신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가구 설치가 들어옵니다. 싱크대, 냉장고장, 뭐 모든 가구들이 설치가 되고 마감 단계라서 이날은 현장에 하루 종일 붙어 있으면서 꼼꼼하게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수정할 내용이나 추가 요청이 생기면 사진을 찍어 두시고 정확하게 요청을 하세요. 이후에 폐기물을 싹 정리하고 준공청소까지 하면은 끝이 납니다. 집이 커지면 이제 공정의 양만 달라지고 순서는 똑같습니다. 기간을 짧게 잡으면 어려울 수 있으니 여유 있게 잡으시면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반셀프 인테리어를 준비 중이신 분들을 위해서 음, 자세하게 인테리어 공정 순서와 중요한 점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내용을 듣고 어, 오히려 어, 내가 이거 할 수 있을까? 좀 막막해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반셀프 인테리어 일 대일 코칭 신청하기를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시간, 돈, 에너지 아끼고 싶은 분들이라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간단하게 저희 코칭 방식이 어떤 흐름으로 진행을 되는지 짧게 설명해 드릴게요. 공사 현장을 보면서 우선순위를 좀 알려드리고요. 내 생활 패턴과 내가 원하는 것을 반영해서 가장 현실적인 인테리어 방향을 제안해 드립니다. 이후에 가구 배치를 반영해서 도면 쓰리디를 보여드리고요. 단가 기준표, 자재 리스트까지 모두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사 진행 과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마감 보는 방법이라든지 업체를 어떻게 골라야 하는지, 공사하면서 필요한 양식들까지 함께 드리고 있어요. 앞으로도 셀프 인테리어에 꼭 필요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